네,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봐야 할 것은 가챠의 필요성입니다. 제시카 배너 일 점 삼, 일 점 사, 일 점 오까지 미래시를 들여다보면은 여러분들 뭐 느끼는 거 없으세요? 네, 걸러야 할 캐가 한 마리도 없다는 거죠. 그냥 다 좋습니다. 뭐 다 뽑고 싶고 다 갖고 싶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뽑아야 하고, 영상들 보시면은 그냥 결론은 다 뽑아라잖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아, 근데 사실 미래시를 보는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이 신캐들이 좋은지 아닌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정말 필요한지 아닌지를 따져봐야 되거든요. 아무리 좋은 캐릭이라도 나한테 필요가 없는 캐릭이라면은 무과금으로서는 걸러야 한다는 뜻이죠. 저만 해도 그 일 점 일 업데이트 캐릭들을 제가 만약에 뽑으려고 했다면은 일 점 이 투스페리는 아마 못 뽑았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현재 갖고 있는 조합으로 모든 컨텐츠를 다 밀 수 있고 보상을 챙길 수 있다면 지금 당장 뭐 절대적으로 필요한 캐릭은 없다는 것이죠. 쉬운 예로 블랙 드워프 정말 좋은 캐 맞죠. 암석 정신 딜캐에다가 명함만으로 일 티어 캐릭, 일러도 이쁘고 뭐 메커니즘도 특이해서 재밌을 것 같고 레이드 상위 티어에다가 정말 무과금한테 적합한 조건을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암석 딜러인 이터니티가 있기 때문에 물론 암석 정신 딜러 하나 있으면 좋겠지만 나무 딜러랑 야수 딜러가 없는 상황에서 같은 속성 딜러를 두 마리를 다 챙기고 간다는 것은 좀 사치스럽다는 거죠. 멜라니아 때처럼 같은 맥락으로 아쉽지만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저한테 정말 필요한 캐릭은 누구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뭐 저를 예로 들어보면은 현재 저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한 캐릭은 사실 없습니다. 컨텐츠 다 밀었고 유티티유 및 몽유 육 다시 이 보상 다 봤는데 무리가 전혀 없으니까요. 야수 딜러의 부재로 나무 속성 상위 던전에서 좀 고생하긴 하지만 레일라니로 어찌어찌 비벼지는 상황이고, 만약에 그게 힘든 그런 시기가 온다면 지금 있는 오성 야수 딜러들 삼 통 올려서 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저한테 미래시를 굳이 보고 설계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은 바로 레이드입니다. 저의 관건은 제시카 배너 사십 뽑 이 밴 일 점 삼, 일 점 사, 일 점 오 가챠를 통해서 이 레이드 보상들을 다 챙기는 조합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저의 경우 일 순위 레이드 범용 캐릭이 필요하고 이 순위로는 야수 딜러, 삼 순위로는 나무 딜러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 캐릭이 이러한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다면은 그 캐릭이 저한테 가장 적합한 캐릭이겠죠. 일단 제시카가 있겠고요. 뭐 나무 딜러로서 최고죠. 네, 일단 범용성뿐만 아니라 레이드까지도 커버가 되고 소더비가 있든 없든 영 티어 딜러이기 때문에 나무 딜러가 필요하신 분이라면은 꼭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일 점 사 업데이트의 식스가 되겠고요. 삼십칠도 좋고 식스도 좋지만 식스를 보고 있는 이유는 식스가 범용적으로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속성 때문에 상성을 타지 않죠.
그리고 서포트로서 또 서브 딜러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야수 딜러라고 하면은 샤먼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육성, 야수, 속성, 콘블룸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제시카를 뽑을 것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샤먼은 같이 뽑을 만한 여유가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거의 반강제로 스파도디아까지 존버를 타는 것으로 그렇게 방향을 정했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지금 필요한 캐릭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제 캐릭의 필요성을 따져보았으니 다음은 현실적으로 이 캐릭들이 획득이 가능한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위해서 엑셀로 각 배너 구간별로 이대로라면은 얼마나 빗방울이 모일 것인지 계산을 좀 해봤는데요. 제가 만약 사십 뽑 이벤을 참여를 한다면 제시카 뽑기 때 오십삼 뽑밖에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십 뽑 이벤을 무조건 참여하라고 했었던 저로서는 살짝 멘붕이 와가지고 아, 정신을 가다듬고 사십 뽑 이벤에서 나올 캐릭들이 과연 저에게 좋은 캐릭인지 필요한 캐릭인지 따져봤을 때 저한테는 제시카가 더 중요하다라는 결론이 나와서 사십 뽑은 일단 못하더라도 제시카는 무조건 진행을 하는 걸로 방향을 굳혔습니다. 만약 칠십 뽑 전에 제시카 배너에서 육성이 나오고 남는 재화가 사십이 된다고 하면은 사십 뽑까지 마저 이벤트에 참여한다고 해도 일 점 사 업데이트 육 배너까지 팔십 뽑이 모이거든요. 그리고 스파도디아까지는 구십오 뽑이 모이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뽑는다고 해도 사실 도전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실 정리가 됐어요. 근데 저같이 머리가 복잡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자가 질문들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슬라이드 A가 있는데 첫 번째 질문 볼게요. 뭐 제가 이걸 다 같이 볼 건 아닌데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의 조합으로 상위 컨텐을 비틀기와 추가적인 육성을 통해서 졸업이 가능한가? 네, 한마디로 여러분이 지금 나오는 컨텐을 다 깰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답변이 yes다 그러면은 B로 넘어갑니다. 답변이 no면은 이 화살표를 따라서 질문들을 해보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첫 번째 질문에 no가 답변이면은 에이 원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제시카와 사십 뽑 이벤을 둘 다 참여할 수 있는 재화가 된다. 그게 만약에 yes다 그러면은 사십 뽑 이벤으로 가서 사십 뽑을 했을 때 질문 A에 대한 답변이 yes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사십 뽑을 한 다음에 A에 가서 질문을 다시 해보는 거죠. 아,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만약에 yes다 그러면 B로 이동을 하시는 거고 no다 그러면은 다시 에이 원으로 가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B로 가볼게요. 자, B의 첫 번째 질문이 제시카를 뽑을 예정이고 재화가 충분하다. 그래서 yes면 제시카 뽑기로 가는 겁니다. 근데 제시카를 뽑았는데 출혈이 좀 심해요. 그러면은 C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제시카가 금방 뽑혔다 그러면은 일 점 삼도 한번 각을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B를 통해서 쭉 이렇게 한번 질문에 답변을 해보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C로 가서요. 삼십칠과 육을 둘 다 뽑을 재화가 된다. 그러면은 둘 다 뽑으면 되는 거고요. 뭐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씨 원으로 가서 내가 릴리아가 있고 못 죽어도 딜이다. 그러면 릴리아랑 삼십칠이랑 서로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삼십칠, 삼십칠을 뽑는 방향으로 가시는 거죠. 자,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나는 딜도 챙기고 범용성도 챙기고 싶다. 저 같은 사람이죠. 그러면은 yes다. 그럼 식스를 뽑는 거죠. 그 다음에 일 점 오를 준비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질문들의 답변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가챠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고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길 바라신다면 좋아요 및 댓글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구독은 제가 이런 영상을 계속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꼭 구독하셔서 제 영상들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